로마서 7장 14절에 보시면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. 율법의 1.1획도 그 율법은 신령한 줄 알지만 내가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육체에 거하기 때문에 죄 아래 팔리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. 바로 사도 바울도 로마서 7장에 빌어먹을 장이죠. 왜 이렇게 안 돼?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겼음에도 불구하고 그 육신이 육체의 죄의 법이 자신을 사로잡는 것을 매번 체험하고 있는 것입니다. 마음으로는 원이로되 육으로서는 원치 않는 일을 향하는 자신을 바라보는 것입니다. 왜? 자신이 누구인지를 몰랐기 때문에 여전히.